밤 지금 10시가 넘어가고 있네요. 지금 이쪽 부분에 그 노지에서 지금 다육이들은 다 들여놨습니다. 이 과정이 정말 힘든 과정이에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살균 살충제만 좀 철저히 이렇게 치고 나머지는 좀 자연에 맡기는 그런 시스템을 제가 운영하고 있어요. 그건 제가 오래전부터 그렇게 해왔던 건데, 저희는 여기가 임대기 때문에 이제 하우스를 더 지을 수도 없고, 어쨌거나 여기에서 그 물건량은 한 200평 양이 넘지만 하우스를 이제 지을 수가 없기 때문에 요렇게 지금 노지에다가 한 80평 양을 또 내놨다가 또 이렇게 들여놓는 그런 거를 제가 계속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노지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그 기간이 한 달 정도, 한 달에서 한 15일 사이? 그 정도는 안 되나? 한 달은 아니어도 15일 이상 제가 혼자서 이걸 다 들여놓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그냥 막 이렇게 들여놓을 수는 없잖아요. 또 예쁘게 세팅을 해야 되니까. 지금 이렇게 밭에도 이렇게 탄력 받는 모습 보이시죠? 좀 시간이 되면 이렇게 밭에서 하나하나 이렇게 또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제 물건들이 <laughs> 너무 많아 갖고 숨을 못 쉬겠네요. <laughs> 열심히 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열심히 사셨겠지만 저도 좀 많이 열심히 살았어요. 근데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제가 한 10월 30일에서 31일까지 제가 원래 노지에서 그 매장으로 다 물건을 다 들여놓거든요. 올해는 날씨가 너무 이게 습도가 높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그나마 가을에는 비가 안 와서 그리 그렇게 다육이를 해칠 수 있는 정도의 습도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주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이제 죽는 아이들도 거의 안 나오고 아주 행복합니다. 그래도 이제 살균 살충제를 제가 이제 신경 써서 이렇게 두 번을 치다 보니까 이게 지금 한 일주일 정도가 delay가 됐어요. 그래서 원래 10월 30일까지 이게 마무리가 되는데 들여놓는 걸, 올해는 딱 일주일이 늦어질 것 같아요. 그나마 일기예보를 보니까 일찍 추워질 줄 알았는데 그렇게 일찍 안 추워지네요. 그나마 다행입니다. 진짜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이게 뭐 그냥 어떻게 포갤 수 있는 상태도 아니고 이거를 또 하나하나 이렇게 줄 맞춰서 얘네들을 들여놔야 되니까 여러분 이게 쉽지 않은 과정입니다. 그래서 좀 이쁜 아이들도 많은데 지금 판매를 못하고 있습니다. 참 제가 사랑과 정성으로 정말 목숨 걸고 이 아이들의 종자를 지키면서 참 키운 아이들인데요. 참 누가 뭐래도 참 저는 예쁘고 이 종자들이 사랑스럽습니다. <laughs> 누구나 뭐 다육이 주인장들은 다 그러시겠죠? 진짜 이 밭에 탄력받는 모습 좀 보십시오. 제가 지금 저쪽에는 물을 줬거든요. 근데 이쪽은 아직 물을 안 줬어요. 또 이제 여러분들한테 한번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10월과 11월은 틀립니다. 10월은 정말 여러분 이 분이 물이 흘러 넘치도록 물을 주셔도 지금 시기에는 괜찮아요. 왜냐하면 습도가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아이들이 그렇게 죽는 경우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지금 이쪽도 보시면 아이들 여러분들이 육안으로 보셔도 많이 건강해졌지요. 자, 요럴 때에는 이제 물을 흠뻑흠뻑 줬기 때문에 이제 요럴 때에는 이렇게 뭐냐면 물을 이제 좀 봐가면서 줘야 돼요. 분이 마르면 줘야 되는 거고요. 근데 이쪽 애들은 이제 노지에서 들어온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밖에는 아무리 이제 이슬을 머금는다 해도 이제 비가 가을에 오지 지금 오지 않기 때문에 아이들이 좀 마른 상태거든요. 그래서 제가 물을 주고 있는 거예요. 피트모스나 그다음에 마사나 그다음에 요런 아이들이 좀 흙을 굳게 한다고 했죠. 그런 거를 좀 풀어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물은 지금 이 시기에는 흠뻑 주셔야 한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물이 막 많이 들은 것도 좋지만 저는 이렇게 좀 생기 있는 모습을 더 좋아합니다. <laughs> 참, 나 얘네들이 왜 이렇게 예쁜가 몰라. <laughs> 이뻐지는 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아이들이 정말 여러분의 눈을 사로잡을 수 있을 정도로 인제 물이 더 많이 듭니다. 기대해 주세요. 그때는 인제 하나하나씩 제가 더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조금 일을 더 해야 돼요. 지금 밖에 있는 양들이 이게 그래서 이게 참 그래요. 올해는 참 이게 살균 살충제를 2번을 주다 보니까 딱 일주일이 delay가 돼 갖고, 이게 지금 제가 조금 이게 <laughs> 제가 생각한 대로 잘 안 되네요. 그래도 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왜냐면 11월 그래도 초까지는 들여놔야 냉해를 안 입어요. 아무리 날씨가 지금 이렇게 좋다 해도 여러분 있잖아요. 된 서리가 오면 그때는 아이들이 얼굴이 망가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잘 일기예보 보셔서 영하 3도로 내려간다 하면 절대로 절대로 밖에 내놓지 마시고, 밖에 내놓으셨더라도 내놓으시면은 거기다가 뭐 아이스박스를 이렇게 뭐 하시던지 아니면 이불을 덮고 거기다가 또 이렇게 또 비닐도 덮어야 되고 또 여러 가지 과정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하기 전에 미리 인제 들여 놓습니다. 이쁜 이렇게 지금 들여놓은 아이들 감상하시고요. 고운 밤 되세요.